아까 더미 히트 때 겁나 안 무서워.
네. 아니, 아까
토끼 저격 좀 더 점프가 높이 되는 것 같아.
토, 토끼스나 점프가 진짜 높, 높아.
아니, 아니, 바니스나지 토끼스나가. 바니스나. 스나가, 스나가 아니라.
토끼스나.
아니, 토끼스나가 아니라 반이라고, 토끼가 아니라.
많이 쓰네. 많이 에스에이.
나 이거 살아있는 거야, 살아있는 거야. 안 된다, 제발요. 아,
야, 근데 나 어제 억까 만났어.
응?
아니, 나 어제 사 대, 사 대 사 하는데 갑자기 삼 대 삼이 됐어.
<laughs> 삼 대 사.
아니, 삼, 삼 대 사. 어.
야, 나 언제 오 대 일 됐는데 이겼어. 한 백, 백십이 렙, 칠십팔 렙, 백오십팔 렙, 백구십이 렙, 삼백십 렙 이렇게 이겼어, 나.
응?
나 혼자서.
어?
사, 사 대 오로. 어. 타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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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레이, 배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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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틀그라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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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.
어, 스플래시 나이스.
플레이. 아, 스플래시, 우리 있잖아.
누나,
스나, flare gun, 카타나.
플레이, 가타나, 어,
좋아. 먹어. 예. 겁나, 얘네들 겁나 못하는 것 같은데? 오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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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태훈아, 나 헤드샷 맞췄는데? 어, 원해, 원해.
아!
응, 아직 일렀어.
야!
원해 가지고. 야, 태훈아, 나 아까 진짜 뭐냐. 나 아까 진짜 헤드샷 바로 맞췄는데.
아니요. 네.
이게 무슨 일이지? 우와, 뭐야, 뭐야, 뭐야. 진짜 나 진짜 미친놈이야. 아, 이게, 이게. 여기 성훈이가 한 번만. 아, 잠깐만. 어머야. 이지! 야, 나 한, 야, 나 이게, 아, 나 데미지 이밖에 안 들어왔어. 야, 나 한 번, 야, 나 한 번에 헤드샷 맞춰볼게. 한 번, 야, 야, 나 이번에 진짜 두 개 다 헤드샷 맞춰볼게.
야!
왜?
야, 나 재장전하고 있는데 이거 말이 안 되지?
나 그런 적이 있어. 바로 헤드샷 맞춰. 아. <laughs> 아니, 삼백칠.
야, 넌 꺼질래.
<laughs> 빨리 와, 빨리 와. 아니, 빨리 올라와. 상아, 나 나 혼자 다 했다, 지금.
어.
아, 괜찮아. 너가 너무 못해서, 너가 너무 못해서 안 괜찮아.
야! 내가 너무 못한다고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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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사람 프레임이랑 말라초가 좀 높아. 아니, 낮아. 프레임 높고. 아니, 뭐야! 나 장전하고 있는데. 백스턴이라고 이게. 뭐야, 나. 아, 비디오 없으면 나 게임 못하는데. 나 어떻게 한 거지? 한 번 더. 아니, 거기다가 붙이면 어떡해. 아, 그냥 너 스나로 죽여.
야, 쓰나.
내 각성했어. 한 번 더, 한 번 더. 야, 밟아라, 누가 좀. 아, 타임, 너가, 너, 너가 너무 못해서 안 괜찮아.
응.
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, 나, 나, 잠깐만, 나 올라가자마자 카드가 반사하고 바로 또 쏘고 트랩 많이 하고 카드 반사하는 줄 알고 바로 스나이퍼를 맞춰버려야지.
빨리 와라. 아무것도 못하지? 약 올르지? 응, 너 아무것.
아니, 뭐해! 아, 아니. 아, 세상 이런 목, 억까가 어디있어. 아, 내가 지금 비, 비릴이 나 너가, 너가 지금 개빵이야. 한 명도 못 때렸어, 너. 너 헤드, 아니, 헤드샷 좀 맞춰보라.
오!
<laughs> 너 죽을 뻔.
하필이면, 데미, 데미지 일 대 번.
<laughs>
아. 누구야?
뭐해?
야, 쟤네 teabagging 하니까 우리 각성하자.
너, 너는 어차피 각성 못하고. 오케이! 아, 자꾸 장전돼. 오케이? 피해주고.
어차피 안 밟았지? 야, 나. 오케이, 야, 나이스.
오케이!
야, 디뱅.
<laughs> 아, 뭐예요? 진짜 카타나 강타충이네.
가졌지?
쇼티 어차피 안 먹혀 반다. 이걸 잡는다고? 카타나로?
아니, 야, 야, 이거 말이 되냐?
왜?
아니, 그 카타나 맞아 했는데, 이거.
아니, 쇼티 어차피 안 먹힌다니까?
뭐?
오케이! 오케이? 조금만 더 넣어줬으면 좋다. 오케이! 에헤. <laughs> 못한다 뭐였더라? 아, 이월프가 라이브. <laughs> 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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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거나 나 오늘 컴퓨터 시험 본다. 아, 나, 나 오늘 드디어 예고가 지. 아, 나, 내, 내, 내 발, 내 발, 내 발. 아, 야, 근본 아레나지. 아니, 근본, 근본 전장이지. 아, 처음에, 처음에 아레나랑 전장밖에 없었어, 일 렙 때, 그치?
응.
아니, 기본이야? 저, 저. 아, 이걸 왜 내가 어떻게 알아? 까불지 마, 나 오토야. 나 오토야, 팔십삼 렙. 아, 넌 컴퓨터에서 오토가 없잖아. 오케이. 나 이제 권총, 권총. 아, 태원아, 그렇게 하지 말고 조심하면서. 준비하고, 마음의 준비하고, 하나, 둘, 셋. 자, 이렇게 붙여야지. 나 백이십육 번 한 번에 넣었어. 이거, 이거 진짜 이거
야, 내가 이등이다, 야.
바로 던져버리기. <laughs> 너무 웃기다. 뉴비들한테 미안해, 약간.
안 미안해.
안 미안해, 그래. 왜 여기서 터지냐고, 계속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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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야, 너, 저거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잠깐만, 잠깐만, 너무 아파, 너무, 너무, 너무 아프다, 너무 아파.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
오케이.
오케이. 오케이, 내, 내가 죽일게.
내가 한 명 죽였어.
내가 한 명 줄게. 진짜 내가 한 명 죽여줄게. 죽여줄게, 내가.
야, 내가 헤드 십오 데미지 맞췄어.
오케이, 야, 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.
오, 야.
너 죽어도 돼.
야, 나,
나한테만 맡겨.
야, 나 피 일이야.
내가 죽여.
오케이.
내가 일 대 너가 이.
야, 내가 딜 이 등이다.
바로 던져버리기? 에, 맞았다, 이거. 사람 맞았다. 아, 좋아. 내가, 내가 한번 두 명 다 처리해볼래. 오케이, 오케이. 네네네네. 나, 나 어딘지 알아, 나 어딘지 알아. 응? 피하고, 바로, 바로. 에임이 너무 좋아.
야, 야.
권총을 좀 써봐야지, 권총. 와, 권총으로 구십일 점 육 점 뭐야? 내가 오 대 영으로 이기게 해줄게. <laughs>
야.
거울이야.
소리야. 먹어? 먹어? 응, 안 먹어. 어, 야! 야!
<laughs> 뭐해, 뭐해. 내가 해줄게.
오!
아, 너무 불쌍하다, 너.
예.
나 어딘지 알아.
야, 한 번만 이기게 해주자, 야.
안 돼. 우리 오 대 영으로 이겨보자. 야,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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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권총 들었어. 아야, 돌격권총 들어.
응?
<laughs> 아, 나, 나. 자, 그러면! 이렇게 살자. <laughs> 얘들.